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어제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또 시대를 회생하기 위하여 하늘의 망대를 하늘의 하늘 정부와 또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소통하는 망대를 세워라. 그 하나님하고 소통할 수 있는 망대, 하나님 나라의 망대를 세우는데 그 망대를 세우는데 이름이 뭐냐? 성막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회생할 성막을 만들자. 회생할 성막을 만들자 이런 뜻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그러면 성막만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겠죠. 자, 회생할 성막을 만들자 이랬어요. 그럼 성막은 한마디로 이 전체가 성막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어요. 그 성막의 뜰이 여기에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 이런 게 쫙 있어요. 이들이 다 보는 상황 가운데 여기서 예배가 지, 피제사가 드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피제사. 피제사. 희생제물을 성막들에서 잡아서 이거 성소 안에서 들어갖고 지성소에, 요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딱 이렇게 그래서 양쪽에서 이렇게 언약궤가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이거, 이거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뭐와 똑같으냐? 이렇게 머리는 하늘이라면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여기가 딱 그리스도의 생명이 여기 있으나 여기 언약궤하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성령은 같은 의미가 들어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소통할 수 있는 망대를 세워라. 그것을 회생할 성막이다. 성막을 쭉 만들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오늘은 뭐냐? 오늘은 성막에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빛을 딱 비춰야 되는 거예요.
이 빛은 무슨 빛이냐? 창조의 빛이요. 그리고 영광의 빛이요. 창조의 빛, 영광의 빛이 쫙 임하는 거예요. 그 창조의 빛, 영광의 빛이 임할 때 이게 빛이 곧 생명의 빛, 이렇게 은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은혜가 임할 때는 참 은혜가 임해버리면 생각은 밝음, 정신은 맑음, 그리고 마음은 청결해져요. 이렇게. 그런데 마음의 빛이 이렇게 하늘에부터 빛이 임하여 창조의 빛, 영광의 빛이 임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 은혜가 딱 끊어지면은 밝음 대신 아니요, 어둠이 들어와. 정신에는 죄가 들어와. 그러니까 사람이 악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보고 흑암이다 이러죠. 흑암. 그래서 하늘 정부, 하나님 나라의 서와 소통할 망대를 딱, 하나님 나라의 망대를 딱 세우는데, 이 망대는 세상에서 보여주는 성막, 성막이요. 그리고 이 성막은 움직이는, 움직이는 망대예요. 근데 이게 마치 사람하고 똑같은 게, 사람은 움직이는 망대예요. 그런 성전, 개인 성전이 움직이는 성막하고 똑같다. 그리고 이거를 고정시켜 놔서, 이거. 참 이렇게 되면 이제 고정이 된 거죠. 어떻게 고정이 됐느냐? 교회당으로 이렇게. 회중 교회당 건축물으로 이렇게 딱 해보면 고정돼. 이걸 갖다가 성전이라고 또 하잖아요. 성전. 성막이 성전으로 탁 바뀌는 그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되는데, 이걸 놓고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세상을 향하여 빛을 딱 비치는데 이걸 보고 선교다 이러죠. 이렇게. 그럼 내 안에 이걸 딱 세우는 걸 보고 내 안에 성막을 세우고 <clears throat> 아니, 어, 망대를 딱 세웠다. 내가 여기 있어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소통하는 단을 쌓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나를 살리고 내 인생이 전인 구원의 역사를 이루면서, 요 전인 구원의 역사를 이루면서 내 인생 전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걸 보고 인생 복음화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복음화. 단어를 쓰면서 하나님하고 소통하고 창조의 빛, 영광의 빛, 생명의 빛이 여기 쫙 생명을 받은 사람이 전인 구원의 역사를 인생 복음을 가기 위해서 기도로다가 단어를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혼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 나를 살리는 요 증거를 가지고 만남을 통해 가지고 이걸 전달하는 거예요. 내게 임했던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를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전달을 하고, 그래서 사람을 전부 다가 구원하는 요거지. 그리고 가정을 전부 다가 살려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는 직장을 살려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사는 지역을 딱 살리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전도의 기본적인, 선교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단어예요. 요걸 놓고 전인 구원을 이룬다. 이걸 전부 다 해서 복음화 하는 전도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걸 한 사람이 전문성을 갖춰가지고 그 다음에 지역, 여기 민족으로 확산을 시키는 거예요. 민족을 딱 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전부 다가 세계화 해가지고 세상을 살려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뭐냐? 이것이 전 세계의 이백사십 개 나라의 이만여 종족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이 딱 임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걸 보고 세계 복음화, 세상 복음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요것이 완성되는 날 보좌에 계신 주님이 재림주로다가 오시는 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오늘은 정말로 뭐야? 하느님 나라의 망대인 성막을 지어라. 하나님 나라와 소통할 성막을 지어라. 성막에서 비치는 등불을 밝혀라. 성막에서 등불을 밝혀라. 이게 등불을 밝힐 준비를 딱 하는 게 오늘입니다. 자, 이와 같은 은혜가 충만해서 정말로 하나님 나라와 소통할 망대를 세워놓고 시도스 살리고 시대 살리고 민족 살리고 세상을 살려내는 전도와 선교의 그림을 딱 그리는 거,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소통할 수 있는 성막을 짓고 성막 안에서 등불을 밝힐 준비를 하는 거예요. 등불이 바로 이렇게 다 이렇게 나를 구원하고 내가 전인 구원의 역사를 이뤄갈 인생 복음을 놓고 예배와 기도의 단을 쌓아서 나를 살리고 만나는 사람을 살리고 가정 살리고 직장 살리고 지역 살리는 게 기본 전인 구원의 역사를 이룬 전도의 개념 속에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전문성을 갖춰서 민족을 살리고 세계와 복음화까지 가는, 정말로 성막을 짓고 등불을 밝히는 준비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